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라는 곳인데요. 장림 1구역 재개발이었죠. 사하구 장림동에 나와 있습니다. 사하구 장림동이라고 하면요, 그래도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공단의 이미지, 그 다음에 좀 주거지의 이미지보다는 뭔가 좀 낙후됐다는 그런 이미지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 관심을 안 두고 계신 분들도 많았는데, 이 장림 1구역 재개발이 1600여 세대 규모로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지금 외부를 쭉 둘러보니까 동네가 많이 바뀌었다는, 네, 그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신축 아파트에 그리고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의 힘이 참 대단하구나라는 걸 잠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아파트에 대해서 잠깐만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일단 여기는 1643세대이고요. 그리고 2020년 겨울에 이제 분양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부산은 조정지역이었고, 그리고 한창 이 상승장을 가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어서 분양은 대체적으로 잘 되었었어요. 1순위에서 전체 마감을 했었고요. 일부 뭐 잔여 세대가 나왔었는데 뭐 한두 달 정도 되어 가지고 거의 다 완판을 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상당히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도요, 이제 분위기가 안 좋고 그리고 고분양가이다 보니까 거의 다 지금 미분양이 나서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아파트도 요즘에 나왔더라면 굉장히 분양이 힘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시기를 잘 타가지고 분양이 또 잘 되었고 이렇게 멋지게 아파트가 만들어져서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네요. 이 조금 특이했던 게 2020년 겨울에 분양을 하고 나서 이 공사 기간이 무려 3년 9개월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걸렸죠. 거의 4년이 걸렸거든요. 그게 또 분양하고 나서 좀 장점으로 작용하기도 했어요, 사실. 왜냐하면 그때 부산 전체 전매 제한이 걸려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 시까지 전매 제한이었는데, 이제 전매 제한 같은 경우에는 최대 기간이 3년입니다. 그래서 공사 기간이 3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은 입주 전에 분양권 전매를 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장점으로 들기도 했거든요. 그런 아파트 중 한 군데라고 보면 되겠고요. 입주하기 전에 전매 제한이 다 풀려서 분양권 거래도 많이 활발하게 됐고 거래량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가요, 이제 전용 59타입 20평대가 한 3.4억 정도 했었고, 그리고 전용 84타입 35평이죠. 4.7억 정도 했었습니다. 최고 실거래가가 2023년 8월에 5.5억에 거래된 게 있어요. 그게 30층짜리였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24년 8월 요번 달에 4.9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당 1,400만 원 정도에 분양을 해서 지금 실거래가는 한 1,440만 원 정도 됐다고 보면 되겠어요. 4억 후반대 그리고 5억 초반대 정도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비슷한 가격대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면 부산 전역에 좀 많이 있습니다. 구축으로 치면 좋은 입지 구축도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신축은 좀 비역세권으로 좀 찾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요, 이제 부산 뉴스에도 떴던데 서부산 의료원이 이제 착공을 거의 하겠다고 그 선언을 했더라고요. 부산시장이 나오는 그런 장면이 있던데, 서부산 의료원이 2026년 4월에 착공을 해서 2028년 3월에 이제 준공을 목표로 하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서부산 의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병석이 꽤 많고 그리고 신평역에 지어지기 때문에 아마 여기 또 구민들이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큰 호재로 작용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 세대 내부로 올라가서요, 이 아파트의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공동현관으로 들어왔고요. 같이 가보시죠. 자, 여기 포스트 박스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요 라인에는 한 대인가 봐요. 두 개 라인에 한 대인가 봐요. 우물천장이 돼 있는데요. <laughs> 와, 엘리베이터에 에어컨이 나오네요. <laughs> 좋다, 그죠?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오늘 가는 타입은요, 99 타입이고 40평 세대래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40대는 아니고요. <laughs> 이번에 장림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에 분양받아 입주하게 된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 네.
<laughs>
40대는 아니라는 거 보니까 39인가 봐요. <laughs> 아, 옆에 남편분도 나와 계시거든요. 남편분도 인사 나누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와이프분을 앞장 세우고 본인은 뒤에 쏙 숨습니까?
예. 아, 저는 너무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의 99 타입 39인가요? 40인가요? 네.
40평이고요. 여기 1600세대거든요. 1600세대 중에서 여기 105동의 1, 2 라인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딱 한 개 동에 두 개 라인만 있네요.
56세대만 40평이에요.
네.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제 가장 큰 평형이기 때문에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혹시 내부를 한번 보셨나요? 좀 전에?
저희 아침에 와서 먼저 좀 둘러봤고요. 들어오자마자 이제 신발장, 팬트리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팬트리.
네, 팬트리만 한번 볼까요?
네.
네. 팬트리, 예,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안에 톤이 약간 우드, 나무 톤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이게 30평대랑 20평대랑 좀 톤은 다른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저희 40평이 이제 약간 이렇게 어두운 나무 톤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포베이 판상형인 것 같고요.
네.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가 분양가는 한 얼마 정도였어요?
저희가 층수가 높진 않아가지고요.
네.
분양 금액은 5억 2,200, 발코니 확장 1,840, 옵션은 2천만 원쯤 됩니다.
대출 담당하신.
아, 가정의 재무 담당이신가
예. <laughs> 아,
네, 네, 맞습니다.
봐요.
예.
맞습니다.
<laughs> 본인은 그러면 육아 담당인가요?
분업화가 돼 있어가지고. 네. 저는, 아니요, 저 쓰는 담당이에요.
소비 담당.
<laughs> 네, 네.
소비.
예. 아, 그래서 결국에는 한 5억 중반대에 분양가로 보시면 되고, 예, 40평이니까, 예, 40평대 신축 브랜드 아파트를 5억 중반대에 받으신 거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화장실이 일단 먼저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면은 첫 번째 방이 있는데, 첫 번째 방에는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옵션 같은 건 어떤 게 달려있는지 좀 먼저 소개해 주실래요?
저희 옵션이 시스템 기본 다 넣었고요.
네.
이거 붙박이장도 저희가 넣은 거예요.
아, 이것도 옵션인가요?
네네. 그래서 미니 화장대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 저희가 넣은 겁니다.
네네. 바깥에 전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자동 중문이 달리나 봐요.
아니요. 저희가 중문을 옵션으로 넣었어요.
아, 중문 옵션을 넣어준 거네요?
네, 그래서 벽체가 옵션을 안 넣은 분들은 벽이 여기까지 나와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저희는 옵션으로 넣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뚫려 있어요.
그럼 이거 one sliding door 같은 건가요?
네, 아, 3, 3, 3, 3요.
3연동.
3연동.
3 연동.
<laughs> 네, 죄송합니다.
3 연동 괜찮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trend up을 해가지고.
Trend up 옵션.
네.
네.
타일에다가 아마 벽체 마감이 조금 다를 거예요.
시트 판넬.
하긴 벽체가 지금 여기 시트로 돼 있길래 이거 기본인가 했더니 이거하고 여기 바닥하고 전부 다 옵션인 거네요.
네.
그리고 저기 대형 아트 월 타일고요.
네. 네.
네, 여기에는 이제 두 번째 방. 확실히 40평이라서 방이 조금 큼직큼직한 면이 있네요. 네, 40평 방, 네, 두 번째 방 자녀방인데도 되게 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기 이제 주방하고 거실을 보는데요. 아까 남편분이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제 거실은 기대했던 것만큼 막 광활하진 않았다 그러셨는데 여기 거실을 보고 한 말씀이신가요, 혹시?
<laughs> 네. 아, 네. 그냥 좀 40평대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그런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좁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살아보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예. 여기 뭐 40평대라 해도 48평이 아니고 40평이라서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아, 그렇죠. 40이기 때문에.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뭐 34평 대비해서는 되게 큽니다. 여기 공간 자체는요.
맞아요. 네.
지금 현재는 34평 살고 계신 건가요?
지금은 31평이요.
아, 84가 아니고 뭐 79 이런 거네요.
<laughs> 네네, 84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잠깐만.
예.
이 저번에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셨을 때 그거 혹시 명지에, 예, 더 웨스턴에 저랑 같은 타입 사셨다고.
아, 네네. <laughs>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같은 타입. 완전 같은 타입.
아, 거기, 예.
예. 예, 영상 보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예.
네네. 아, 제가 그때 영상 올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아, 그 같은 타입에 살고 계신 거예요?
네, 완전, 완전 똑같습니다. 예.
아, 몇 동에 살고 계십니까?
109동이요.
109동. 아, 제가 107동에 살았었거든요.
네. 아, 네.
반갑네요. 우리 뭐 몇 번 봤을 수도 있겠네.
아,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럼 궁금한 게 거기에 그 조그마한 그 알파룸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아, 예.
그 제가 작업실로 쓰던 그 알파룸.
아, 예.
그건 뭐 어떻게 쓰고 계세요?
아, 거기 트여 있습니다.
아, 텄어요?
예, 벽을 터가지고, 예, 벽을 터가지고, 예, 기존의 매도인께서 튼 상태였기 때문에 저희는 뭐 선택의 여지 없이, 예, 튼 상태로 쓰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명지에서 이제 여기로 이사 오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집이 넓어져서 되게 좋으시겠어요, 근데.
아, 이제 애들이 너무 뛰어다닐까 봐 좀 걱정이긴 <laughs> 하거든요.
예, 매트 깔아야겠네요.
지금 네, 매트를 깔아야 될 것 같고 애들이 이 넓은 곳을 보면 너무 좋아서 계속 뛰어다닐 것 같아가지고.
근데 하긴 저도 이제 지금 살고 계신 그 집을 아니까 저도 똑같은 타입이 살아봤으니까 진짜 거실하고 이 주방이 현격하게 차이 날 정도로 엄청나게 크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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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실 밖을 한번 보면요, 옛날에 여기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사하가 유리난간 창호 적용하고 그 다음에 커튼월 룩 적용한다고 그거를 마케팅 요소로 많이 내세웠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아, 최초 맞죠?
네.
예, 그때 막 최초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유리난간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층이 이제 5층에서 10층 사이 이제 조금 애매하잖아요.
네네.
아예 확 넘어갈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확 막힐 것 같지도 않고 기대 반 걱정 반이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나요?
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거실 기준 남동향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살 것 같지만 아트월이 여기 있잖아요.
아, 그죠.
그러면 TV를 여기 두고 이렇게 살게 된다는 거죠.
아, 그죠. 이게 소파뷰죠.
그러면 오히려 지금 저희 기준으로 보이는 저 앞에 아파트라든지 여기 냉동 창고는 보이지 않는 view로 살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보이긴 보이지.
<laughs> 아니, 하지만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 상태로 살 수 있게 돼서 오히려 저 산 능선이 저는 너무 좀 트임이 괜찮은 것 같았고.
<laughs> 아, 그죠. 네. 아, 맞습니다.
네.
사실 여기가 뭐 view가 엄청 특화되어 있다거나 view가 엄청 멋진 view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그 위치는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저런 냉동 창고 같은 저런 게 그 마이너스 요소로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소파 view 자체는 이제 좀 틀어가지고 볼 수 있다. 사실 소파 view가 만약에 이쪽에 소파를 놔야 된다면 이렇게 봐야 된다면요, 아트 월 위치를 그냥 포기하고서도 그냥 바꾸는 경우 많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는 아트 월 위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놓고 산도 바라볼 수 있고 밑에 도로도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네. 네.
어쨌든 저는 꽉 막힌 이제 뭐 벽view나 아파트 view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나름 저층이라도 트여 있으니까 그런 점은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유리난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이렇게 창문을 딱 닫아놨을 때 요 네모난 요 액자 컷이 잘 나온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있잖아요, 제가 주방을 봤더니 주방에 나무 진짜 많이 썼네요.
이거 진짜 자랑을 해야 됩니다.
나무톤.
이거는.
이게 뭐예요?
이거 친환경 이태리 수입산 가구거든요.
아, 진짜예요?
<laughs> 모델하우스 가면 광고가 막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아, 요것도 많이 자랑했나 보네요, 모델하우스에서.
네네네. 그래서 이 자재 자체가 이 두산위브가 제니스잖아요.
네.
그래서 고급화 되어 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저도 마음에 들고 만족합니다.
그게 이제 육안으로 봐서는 차이가 안 난다고 볼지 모르겠지만 이런 재료 자체가 이제 뭐 본드도 안 붙어있고 친환경이라는 거거든요. 엄마의 마음에서 그런 게 더 좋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거겠죠.
네.
네, 여기 인출장 있고 이런 것도 그럼 다 그 옵션이네요.
이건 기본입니다.
아, 이게 기본이에요?
네.
그럼 혹시 이게 99 타입에만 들어가는 건가요?
이 나무요?
네.
다른 타입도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나무요?
네, 이런 그림이 이렇게 같은 거 봐서는 이거는 같다라고 생각해요.
아, 84도 이 나무긴 해요. 네네네네. 제가 다른 모델하우스는 안 가봐서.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상판 같은 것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엔지니어 스톤.
네.
네, 그래도 이거 그 패턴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게 사각 싱크볼. 이거 그렇네.
이것도 이태리. 네.
Made in Italy 딱 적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와, 이거 수입산 많이 들어갔네요. 여기 또 있어요?
네네.
수입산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저희 집 수입산 좀 좋아하거든요.
저 찾아야 되겠네.
<laughs> 그 이후에 찾아보는 걸로 뭐 SK 매직 이런 거 보이는데 <laughs> 찾아보는 걸로 하고요.
<laughs> 네.
여기 주방창이 있어가지고 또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이제 저 뒤쪽으로 보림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초등학교 정말 가깝다죠?
가깝습니다. 원래 초창기에는 학교를 나눈다라고 이제 결정이 됐었다가, 네, 근데 지금은 하나의 보림초로 전부 다 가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
진짜요? 아,
그래서 증축이라든지 공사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다행이네요.
네네. 너무 좋죠.
아무래도 보림초가 훨씬 가까이 있으니까 나뉘는 것보다, 그죠?
네네네.
같은 아파트 애들 같이 학교 가면 좋잖아요.
네네.
그럼 정말 가까워요. 이거 보면 뒤에 문주를 나가고 나면 그 왕복 2차선 정도 되는 작은 길 하나만 건너면 그냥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옛날에 여기 분양하기 전에 한번 임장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마침 한 12시 정도에 지나가는데 보니까 애 엄마들이 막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음,
이제 그 장면을 <laughs> 많이 볼 수 있겠네요. 애 엄마들 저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뒤쪽으로는 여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근데 엄청나게 크네요.
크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거든요, 지금.
냉장고 한 대 더 사셔야겠는데요?
네, 그럴까요?
네, 김치 냉장고 같은 거 한 개 더 놓으셔야겠는데.
아, 네. 그래서 일단 세탁기 건조기를 기본으로 놓고 이제 옆에 장을 넣어서 아니면 뭐 에어프라이어든지 다른 좀 소형 가전을 놓던지 아니면 빨래를 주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놓던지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너무 큽니다. 다용도실이 크니까 활용도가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도 장 있고요. 뒤쪽에 한 번 더 볼까요? 보면 이게 학교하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물놀이터가 있네요.
맞습니다.
와, 저 물놀이터가 원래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원래는 그냥 기본 놀이터였는데 저희가 조합원이랑 이제 협의가 잘 돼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와, 이 조합원분들 꽤 있으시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물놀이터가 생겼고 그 커뮤니티 시설도 원래 당초에는 2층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3층으로 네, 커졌어요.
규모가 더 커지고. 커뮤니티에는 그러면 주요 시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세요?
주요 시설이 피트니스 센터가 엄청 크게 있고요.
엄청 크게.
엄청 큽니다.
네.
<laughs> 엄청 크고 당구대도 있고 당구장 있고 탁구장도 있고 그 다음에 라운지 뭐 이런 데도 있고요.
오. 아, 예.
아, 도서관도 있고요.
좋네요.
샤워실도 다 잘 돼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우나는요?
사우나는 네, 없어요.
아쉽게도. 아, 사우나 빼고 다 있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와, 물놀이터 정말 좋겠어요. 저 앞에 보니까 티하우스도 있고, 특히 물놀이터가 지금 초등학교 방향이랑 붙어 있는데요. 올여름은 좀 모르겠어요. 왜냐면 9월달 입주니까.
네네.
내년 여름부터 해가지고 저 학교 친구들 이제 있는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이 물놀이터 학교 마치고 많이 놀러 오겠네요.
네.
대화합의 장이 열릴 것 같습니다. <laughs> 애들 뭐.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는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방 4개 구조였네요.
맞습니다.
좋으시겠네요 또.
좀 이게 저희가 99타입만 지금 방으로 표기를 하고요. 보통은 알파룸으로 알고 계실 건데 저희는 방 3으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크기가 작은 방 못지않다.
알파룸이라고 표현할 것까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하나의 방이고요.
네. 네.
에어컨도 달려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방 4개니까 이제 애들한테 방 한 개씩 주는 겁니까?
아, 아니요. 저희는 그럴 생각이 없고요. <laughs>
그냥 애들은 방 한 개 그냥 몰아넣고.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사춘기가 오면 문쾅이 저는 좀 싫더라고요.
그러면 한 개 남잖아요, 그러면. 아, 미연에 방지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문을 떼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 보통은 문을 떼고 막 커튼 다는 집도 있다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아유, 근데 그런 거를 아예 이제 서로가 마음을 상할 수 있으니까 이게 문쾅이 아니라 저희는 그냥 아예 하나는 아이들끼리 잘 수 있는 수면 분리방으로 만들고 하나는 저희 이제 모든 가족들이 이용할 수 있는 약간 스터디룸처럼.
문쾅 하지 말라고? 네. 가족실처럼.
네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꾸며서 거기서 온갖 작업을 할 수 있는 컴퓨터, 뭐 프린트, 뭐 그런 수업 공부 뭐 이런 거 할 수 있게 만들려고
엄마, 아빠, 자녀 같이 책상에 쪼르르 앉아갖고 뭐 이렇게 것도 하고.
꿈의 모습을.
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옛날에 문쾅 많이 본인도 하셨나요?
저요?
네.
아, 조금.
아, 본인이 하신 게 있어가지고 지금.
<laughs> 네, 제가 해가지고 많이 혼나가지고 아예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팬트리를 봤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가는 와중에 보니까 이거 테슬라가 또 안에 붙어있네요. 또.
됐습니다.
와, 이거 정말 큰데요, 이거?
그죠?
네.
22인치의 월 패드, 이렇게 큼지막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 예.
모든 전 세대에 이렇게 다 똑같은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뭐 80년대 이때는 거실에 있는 테레비가 한 22인치 아니었습니까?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그걸 이제 월 패드에 붙여놓네요.
예.
이걸로 뭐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이게 LG 그 띵큐거든요. 그래서 스마트 띵큐,
네? 띵큐, 싱크 큐.
싱크큐, 띵크큐? 아무튼 그게 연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트워크 연결이 되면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뭘 할 수 있다.
네.
IoT 기능이 있다는 거네요.
네.
아, 이런 것들. 근데 되게 큼직큼직하니까 되게 좋네요.
저도 오늘 처음 봐가지고.
좀 만져봐야겠어요. 애들이 좋아하겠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도 크다. 일단 안방에 여기 붙박이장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넓이감이 크다, 그죠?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 안쪽으로는 에어컨 실외기도 있겠죠? 안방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은 드레스룸이잖아요.
네.
드레스룸 이것도 그건가요? trend up 옵션인가요?
이거는 기본이고요.
네.
지금 보통은 trend up을 하셔야 이게 시트 판넬이 됐잖아요, 바깥에.
네.
근데 이거는 기본으로 시트 판넬 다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벽체가 trend up이 되어 있든 안 되어 있든 일단 요 느낌이라는 거.
아, 드레스룸 요게 거의 그냥 알파룸 크기 한 개 되네요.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실물 처음 봐서 좀 다르게 생각을 했는데 좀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제가 봤을 때 이 드레스룸 봤을 때 제일 기뻤을 것 같은데요. 안 그러세요?
네, 좋았어요.
네.
지금 사는 집에 비하면 너무 수납 시설도 그렇고 너무 커가지고.
공간이 너무 넓으니까.
네, 네,
남편분 옷 많은 편이신가요?
아, 여기 <laughs> 저는 옷이 별로 없어서 아마 이 공간은 다 뭐 대부분 와이프 옷으로 다 채워지지 않을까.
네.
예.
공간 커서 너무 부럽습니다. 저기 창도 있어가지고 환기도 가능하고요. 중문도 엄청 고급스러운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있는데 이거 이렇게 닫으면 약간 이런 분위기 납니다.
네, 네.
댐핑이 돼가지고 네, 천천히 닦이죠. 그리고 안에 가보면요, 이제 여기에 화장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시공 중인데 아마 여기에 이렇게 선반 같은 것도 달리고, 그리고 조명도 설치되나 봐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뭐 장신구함 같은 것도 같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 욕실인데, 이 안방 욕실은 좀 고급화되어 있네요.
네, 맞아요. 이 천연 강화석부터 해가지고 이거는 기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호텔형으로 그죠?
네.
네, 거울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가보면 샤워부스가 있는 타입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 그리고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있는 타입이에요. 네, 밑에도 이렇게 수납형으로 해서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드레스룸 안에 욕실이 같이 들어있으면 간혹가다 이제 어떤 분들은 욕실에 습기가 이렇게 나오니까 의류관리에 뭐 방해가 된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간혹 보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또 환기를 잘 시켜줘야 되는 부분도 있죠.
네네네.
아니면 뭐 요즘엔 이제 옵션으로 신축 아파트에 이렇게 천장형 그 매립 제습기도 나오던데, 네, 요즘엔 또 옵션이 그만큼 또 발전을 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장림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의 99타입까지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지금 명지에 살다가 여기 오시게 되면 환경이 좀 많이 달라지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명지는 아이 키우기 정말 좋은 곳이라서, 그리고 쾌적한 신도시라서 바깥 외부 환경은 좋은데 대신에 지금 살고 있는 타입 자체가 이제 31평이다 보니까 조금 좁은 감이 있을 것이고 4인 가족 살기에. 근데 여기는 내부는 진짜 죽여주는데, 근데 이제 외부 환경이 좀 아무래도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입주를 해야겠다 아니면 그냥 오지 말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나요?
진짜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문제고요.
마지막까지.
네.
네.
<laughs> 사실 지금도 이렇게 반반하긴 하지만 그 애정을 가지고 장착한 상태인데 아시겠지만 명지 국제신도시나 명지 오션시티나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네.
저는 이 아파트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대단지였거든요. 그래서 대단지의 장점이 아파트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아이와 함께 이사를 와도 이 근처의 그 생활권은 일단 우리가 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해결할 수 있다. 간단한 산책부터 해서 가족 간의 어떤 그런 화합 <laughs> 이런 것도 다 가능하다.
다 되죠.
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대단지라서 저희는 결정을 한 거고요.
네.
분양가가 생각보다 너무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네, 3년 반 전에 기준에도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저희는 오는 걸로.
그때 당시에도. 네.
네, 네.
결정하셨네요. 집 내부를 보시고 나서 그 결정이 더 단단해지셨겠어요.
네, 좋았어요.
네.
왜냐하면 일단 입구부터가 너무 웅장했고, <laughs> 네, 여기로 이사 오면 물론 준비해야 될 걸 너무 많죠.
아, 예. 환영받는 분위기 나죠. <laughs>
아니, 학교부터 뭐 어린이집, 학원, 스케줄 다 짜야 되고 너무 준비할 게 많지만 저는 네, 시간 다 맞춰야 되고 감안을 해서라도 이사 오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학원, 동산 다 봐야 되고. 네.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초품하니까 아무 걱정 안 되실 것 같은데, 대신에 뭐 학원이나 뭐 다른 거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네.
뭐 알아보셨어요 좀?
모르겠어요, 잘.
아직 모르겠어요.
네.
그 1600세대 정도의 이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들어오면 학원은 좀 생기더라고요. 단지 내 상가에도 좀 생기던데, 뭐 피아노 학원, 뭐 이런 예체능 학원도 좀 생기던데 건데 그런 모습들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예를 들어서 사하 힐스테이트 이런 데도 옛날에 굉장히 그거 환경이 안 좋았잖아요. 근데 지금 가보면 거기 단지 내 상가에 보면 학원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런 모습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봅니다.
네. 저도 기대합니다.
예, 초품 아파트니까 또 젊은 초등학생 자녀 키우시는 분들 여기 많이 입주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 남편분은 혹시 또 마지막 할 얘기 있으세요?
네.
오늘 뭐 부끄럽다고 안 나오긴 했지만 또 계속 옆에서 서성거리면서 한마디 하려고 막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아, 그 처음에 분양받고 오랫동안 기다려서 오늘 처음 실물 보게 되었는데 좋고요.
네.
예, 빨리 입주해가지고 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뿐입니다. <laughs> 네.
커뮤니티도 되게 잘 돼 있다고 하던데 혹시 특별히 기대하시는 부분 있어요?
예. 아, 저는 도서관 쪽을 좀 기대하고
의외네요. 좀 약간 뭐 골프장 뭐 이런 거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지금은 막 이렇게 스터디 카페 막 유료로 막 이렇게 이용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 도서관 생기면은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예, 그게 제일 기대됩니다.
예. 단지 내에서.
<laughs>
하긴 아까 아내분이 말씀해 주신 부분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단지 내에서 이 정도 규모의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면 웬만한 거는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리고 뭐 나가야 되는 거는 차 타고 저 을숙도 대교 넘으면 명지, 그 다음에 저쪽 천마산터널 넘으면은 송도, 영도, 그 다음에 뭐 광안리, 해운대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오늘 저도 해운대에서 왔지만 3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음,
부산 해안가로 해갖고 또 도로가 잘 돼 있으니까.
네.
가장 최근에 보니까 뉴스에 서부산 의료원 뉴스가 나오면서 예비 입주민분들이 많이 기뻐하실 것 같던데, 사실 이 공단이 있는 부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부산 최초의 공단이라고 했던가?
예, 장림 신평 쪽이 그렇죠.
신평 장림길. 그죠? 이게 뭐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는 거니까.
예, 공존해야 됩니다.
그래도 지식산업센터도 많이 들어오고 환경 자체가 좀 깔끔해지는 환경으로 계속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좀 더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입주하셔서 애들 학원도 잘 보내시고 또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